예, 위원장님 감사합니다. 예, 더불어민주당 조승래입니다. 혹시 그 후보자님 그 티켓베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?
예, 들어본 것 같습니다.
예, 이게 뭐 티켓 중개거래 플랫폼인데요. 구매자는 수수료가 없고 판매자는 수수료가 있습니다. 물론 이제 티켓 가격은 액면가보다 높거나 또 낮을 수도 있다고 돼 있긴 해요. 지난 주말에 대전에서 케이비오 올스타전이 열렸거든요. 근데 대전에서 그 야구장표 구하기가 엄청나게 어려워가지고 피가 튀는 전쟁 같은 티켓팅이다, 피케팅이다 이렇게까지 얘기될 정도로 표를 구하기 어려웠어요. 근데 예매 사이트에서는 매진이 됐는데 바로 티켓베이에서 재판매 표가 올라왔습니다. 그 그림을 보시면 알겠지만, 예, 이게 백 비라는 데는 그 두 번째 거요. 그거는 중앙 탁자석인데 이게 한 매당 칠만 원입니다. 이게 구십구만 원에 이게 올라와 있어요. 그리고 외야석은 한 매당 이만 팔천 원이었는데 이것 또한 구십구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사실상 온라인상의 암표다, 이렇게 보고 있는데, 문제는 그 현행법을 보면 넘겨보시면요, 이렇게 돼 있어요. 공연법에는 부정판매, 그러니까 이게 암표, 암표 파는, 판매하는 겁니다. 이거는 못하도록 돼 있어요. 그런데 문제는 이제 그 뒤 밑에 보면 온라인 판매에 있어서는 어떻게 돼 있냐면 정보통신망법에 따라서 이 반복 입력하는 이게 매크로입니다. 그러니까 매크로를 돌려서 예매를 하거나 그렇게 해서 확보하는 이거, 이것만 이 불법으로 처벌할 수 있도록 돼 있어요. 그래도 문체부 장관이. 그런데 문제는 문체부 장관이 이런 이 중개 사이트 같은 데 들어가서 뭘 확인할 수가, 잠깐 넘겨봐 주세요. 수가 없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 아마 이제 국세청은 관련해서 이렇게 반복해서 판매 행위를 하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이 관련 자료들을 얻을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저는 아까 제가 그 환급 문제에 있어서도 관련 기관들과 협의해서 어, 좀 환급을 좀 최대한 용이하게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아봐 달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온라인 암표와 관련해서도 이거는 문체부 등과 협업을 통해서 만약에 서로 정보를 좀 공유한다면 이 문제는 온라인 암표상을 근절할 수 있는 뭐 이런 것을 마련할 수 있지, 대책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제안을 좀 드려보는데 혹시 그렇게 좀 검토해 주시겠습니까?
예, 그 제가 보니까 어, 이 티켓을 정상 가격으로 사서 이 고액의 차액을 남기고 이제 파는 행위가 반복이 된다면 어, 분명히 세금 문제가 발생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런 부분도 한번 면밀히 같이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실제로 보면 동일한 아이피, 동일한 아이디 가지고 판매하는 분들이 꽤 있어요. 실제로 그분들이 티켓을 어떻게 입수했는지도 사실은 조금 의심이 가는 부분이 있, 있습니다만, 뭐 매크로를 단속하는 사실은 그 단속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도 그거를 뛰어넘는 기술이 항상 나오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관련해서는 문체부와 협의해서 온라인 암표상들이 좀 근절돼서 우리 시민들께서 마음 편하게 한국 시리즈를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잘 좀 조치를 해주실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예, 유념하겠습니다.
예, 그리고 그 뭐 선택 관련해서 여러 가지 뭐 얘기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전관예우를 보통 받는다 그러면 과거에 그 국세청 퇴직자들이 전관예우가 좀 있었습니까? 뭐 있었죠.
어, 예, 뭐 그런 우려들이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근데 최근에 사실은 그런 그 국세청 관련해서 전관예우라는 얘기가 저도 별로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
예, 최근에는 이제 퇴직자 그 공직윤리 규정이나 또 이런 부분들이 제도가 많이 정비가 됐기 때문에 어, 그런 부분들은 많이 어, 좀 불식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
그리고 물론 뭐 한 천만 원 정도의 급여가 서민들 입장에서 보면 적지 않은 급여인 건 맞습니다. 그러나 그 세무법인의 평균적인 급여나 이런 걸로 봤을 때 또 그렇게 또 과한 급여 수준은 아니다. 이렇게들 보통 평가를 하던데 어떻습니까?
예, 그래도 제가 공직에 있을 때보다는 조금 더 받았기 때문에 뭐 적지 않은 금액이라고 생각합니다.
예. 예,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의심하는 것처럼 전관예우가 있고 그에 따라서 뭐 대기업들을 뭐 소위 싹쓸이 계약을 하고 그러면 급여를 더 엄청나게 책정을 하지 않았을까요? 상식적으로 보면. 통상 그렇, 그렇지 않았겠습니까?
어, 예, 그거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
예, 그렇죠. 그래서 그 뭐 의심은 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만, 그러나 저는 어쨌든 그 과정 속에서 과하게 급여를 책정했거나 또 후보자가 그 과정 속에서 어떤 그 압력이나 소위 전관의 어쨌든 그런 위력을 행사한 것이 확인된 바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충분히 소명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김영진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